그래 무조건 3시 넘으면 무조건 컴퓨터 꺼보고 나오려고 나가 한두 시간 운동하고 항상 그래. 아이고. 아. 아. 음.
양배추 좀 사가요.
예?
양배추.
양배추요?
잘라.
양배추 주면 먹죠. 양배추가 요새 최고 비싸죠, 그죠?
비싼가?
응.
나는 양배추를 안 사 먹어보니까 별로 모르겠다.
양배추가 10,000원 하나. 지금 5,000원 할걸?
양배추가 그렇게 비싼겨, 갑자기. 배추가 비싸고 라야. 응?
배추가 오르니까 양배추가 올라가고 비싸더니 양배추는 뭐 겨울 되면 이제 계속 비싸지 뭐.
음.
사용하는 데는 늘고.
그래, 그래.
양배추 먹으면 배불러요.
양배추는 젓갈에 사 먹으면 참 맛있는데.
젓갈도 있다.
아니요, 아니요, 배불러 먹습니다.
저 멸치젓갈 있다.
배불러 먹.
김장용.
이거만 해도 떡치니.
누구 응급실에 가봐야 되겠어. 아무래도 이상하죠. 먹는 게 시원찮아.
아,
괜찮아, 이거. 나 좀 소식하려고. <laughs> 소식하고, 그 뭐야, 양보다는 좀 질로 이제 좀 조금씩 조금씩 먹으려고.
언제는 뭐 양 많이 주는 데 갔나?
그건 아니지만, 그래도 귀신아, 요구르트야, 실제야, 밥 먹자.
양배추 한 통 데쳐 놓으면 밥 대신에 한 4일 먹는다.
예, 이거 배부르다니까요.
배부르죠.